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양거북입니다. 그럼 끄고, 자, 오늘 설명해드릴 내용은 바로 여러분들이 그렇게 궁금해하던, 그렇게 어려워하던, 그렇게 고민하던 무엇이냐, 아이템 빌드에 대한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영상을 보시면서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공감을 많이들 하실 거예요. 이번에 대한 내용은 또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내용이고, 제가 여지껏 13,000판 동안 혹은 또 이제 2년간 유튜브를 운영을 하면서 유튜브에 단 한 번도 아이템 빌드에 대한 영상을 정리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어요. 왜? 저는 여러분들한테 아이템을 떠먹이 주는 게 아니라 아이템을 어떻게 해서 가는지, 한마디로 고기를 잡는 법을 알려준다는 겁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고기를 잡아다 주는 게 아닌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이번 영상 또한 그런 거라는 걸 아시고, 그리고 여지껏 했던 내용이랑 또 비슷할 거라서 제가 13,000판 동안 유튜브 영상을 올리면서 해왔던 내용이랑 계속 연결해 연결해 연결이에요. 오늘 할 내용도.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거에 좀 초점을 두시고 들으시면은 되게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자, 그러면 일단은 한번 가봅시다. 일단 제가 이거를 한 근 4일 동안 연구를 해봤습니다. 연구를 해봤는데, 자, 어땠냐? 일단 레벨을 뭐 11레벨 기준, 16레벨 기준, 라인전 단계 기준, 뭐 6레벨, 7레벨 기준, 뭐 그런 식으로 이제 기준을 다 잡아가지고 아이템을 다 비교를 해봤어요. 이번에 아이템이 되게 많이 나왔단 말이야. 자, 보면은 쭉 보면은 신화급도 이렇게 많고, 뭐 전설급도 이렇게 많은데, 뭐 성능은 하이템부터 시작해가지고 다 뒤죽박죽이어가지고 많은 분들이 어려움을 겪고 계셨을 거예요. 그치만 제가 그거를 다 하나하나씩 보고, 실용성이란 무엇이냐, 라인전 단계에서 우리가 실제로 골드를 투자를 했을 때 그만한 효과를 볼 수 있냐, 그거를 따져봤을 때 빌드가 가장 좋은 것들이 나왔습니다. 현 시점. 그건 이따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고, 일단은 지금 우선적으로 설명이 들어갈 게, 여러분들은 많은 사람들이 신화급 아이템으로 해결해 보려고 해. 지금 대다수의 유저들이 신화급 유저래. 신화급 아이템 이거 하나만 가면은 다 해결이 되는 줄 알아. 그냥 이거를 첫 코, 둘째 코 무조건 이걸로 가려고 해. 근데 사실상 우리는 신화급을 신격화 시키고 있는 것에 불과했다, 이 말이죠. 물론 신화급 아이템 좋습니다. 예, 액티브 되게 재밌는 아이템도 많고 효과도 좋아요.
크라켄만 해도 내가 크라켄 나올 당시만 해도 직공이랑 되게 잘 맞겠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가려고 했어요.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좋지가 않다. 왜? 이게 이번 신화급에서 여러분들의 맹점은 그거예요. 일단은 골드가 굉장히 비싸요. 뭐 전설이랑 비슷하긴 한데 일단 하위템 구성도 부실합니다. 티모한테. 티모라 하면 뭐야? 상대가 AD 딜러 있대, AP 딜러 있대. 제가 여지껏 앞서 영상에서 계속 말했던 것들, 상대가 뭐 AP다 그러면 우리는 필요 최소한의 마저를 둘러주면서 라인전 단계를 극복을 한다. And 상대가 뭐 AD 딜러다 그러면은 팔목보호대 가가지고 우리가 필요 최소한의 주문력과 방어력을 동시에 올려주면서 라인전에서 이득을 본다. 그 후로 우리가 리안드리를 가고 그랬잖아. 이거 하나 냅두고. 그런데 우리가 이번 시즌 들어와가지고 여기 리안드리 근데 하위템이 이렇게 바뀌었네? 리안드리 체력 퍼뎀? 이거 리안드리 우리가 알던 그 리안드리 아닌가? 효과는 같습니다. 근데 뭐가 문제다? 하위템이 무거워졌고 또 하위템 구성에 사파이어 수정밖에 없어요. 루비 수정이 없습니다. 라인전 몇 번 딜교환하면은 티모가 죽을 위험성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우리가 앞전에 하던 그 티모의 강함이 이 템트리에서 나올 수가 없어요. 요거를 요렇게 가면은 티모의 체력이 당장 이제 18레벨 기준으로만 해도 2148인데 이게 레벨 초기화가 될 거예요 아마. 잠깐만요 여러분. 초기화를 시키면은 봐봐, 1레벨이고 우리가 6레벨 기준으로 볼게요. 6레벨 기준으로. 6레벨 기준으로 아이템이 어느 정도 나오냐고 치면은, 자, 6레벨로 이렇게 다 가지고 가면은 아이템을 대충 우리가 6레벨 때 첫 귀환한다고 치면은 잘 뽑혀 템이 잘 나와도 한 1,500원치 나와. 킬 먹고 라인 깔끔하게 밀어놓고 진짜 잘 나오면 1,500원치 나옵니다. 그렇게 갔을 때 우리가 이 하위템을 가면은 뭐가 나오겠어요? 양피지, 양말 마법서 뭐 이거를 간다고 칩시다. 그럼 피통이 921이에요. 921. 이전에는 1000이 넘었단 말이야. 그냥 리븐 같은 애들 만나면은 원콤 나야 되는 겁니다. 뭐 잭스, 다리우스 그냥 원콤 나야 돼요. 거리 한번 잡히면 그냥 뚝배기가 12동강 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또 고민을 한 게 있죠. 이 벨트, 균열 생성기, 밤수, 리안드리, 루덴, 만년설이 다 가봤어요. 다 가봤고 다 비교를 해봤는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왜 쓸만하지 않을까? 왜 하면서 위화감이 드는 걸까? 왜 내가 알던 티모가 아닐까? 밸런스가 맞지 않는 걸까? 그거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니까 아, 우리한테 맹점이 있었다.
그것이 뭐냐면은, 자, 지금부터 근거를 들어가면서 이 맹점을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가 간과했던 거는 이 신화급 아이템의 기본 지속 효과, 이 패시브 효과를 무시하고 있었던 거야. 무시는 안 했을지라도 이거를 보고 간다 할지라도 이거를 정확하게 활용하는 방법을 우리는 몰랐어요. 자, 보입시다. 지금 이 벨트만 해도 모든 전설급 아이템, 다른 모든 전설급 아이템, 그러니까 전설 코어템이 얼추 한 2개, 3개, 그럼 거기에 곱하기가 5 되는 거예요. 고정 마관이. 이거는 퍼센트 마관, 이거는 스킬 가속, 쿨감이죠. 밤의 수확자랑 리안드리 고뇌는 쿨감 아이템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고정 마관. 고정 마관이 지금 뭐가 있었죠? 벨트랑 루덴인데 티모는 벨트 안 가니까 루덴으로 대체를 하는데, 그리고 만년서리 이것도 안 갑니다. 이거는 쓸 일이 없어요. 예, 써보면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이거 뭐 맞출 일도 잘 없고, 그래가지고 주문력 15씩 올려주는 거 이거 보고 뭐 간다 할 수도 있겠는데, 이거는 라바돈이랑 뭐 해가지고 진짜 주문력만 올릴 거 아니면 안 갈 것 같고, 그냥 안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거는. 그래서 우리가 폭을 좀 좁혀봤을 때 쓸만한 게 이 네 가지였단 말이야. 결국에는 균열 생성기, 밤의 수확자, 리안드리의 고뇌, 루덴의 폭풍, 이렇게 네 가지를 가는데, 여기서 우리가 잘 봐야 될 거는 이 패시브란 말이지. 그냥 이 액티브 스킬, 그냥 고유 지속 효과, 고유의 그 능력만 보면은 되게 좋아요, 다. 이거 뭐 고정 데미지 입히지, 이거 뭐 이동속도 증가하면서 막 어둠의 수확자 비슷하게 터져, 이거는 체력 퍼뎀이야, 이건 또 이제 루덴, 우리가 기존에 알던 그 루덴이야, 이속까지 증가하지. 아유, 좋습니다 이거. 그치만 왜? Why? Why 이거를 가기에는, 라인전 단계에서 이거를 가기에는 껄끄럽냐? 하위템 구성이 영 좋지 않다. 자, 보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하위템 구성을 봤을 때 흡수의 시선, 아 이거 좋아요. 이것도 가봤는데 피흡 있고 좋았어. 라인전 유지력 좋습니다. 좋아졌어요. 근데 우리가 앞전에 가던 기괴한 가면, 리안드리 이런 것들에 비교해서는 데미지가 딜 로스가 있어. 데미지가 얼마 안 나와요. 유지력은 좀 좋아졌다면은 데미지가 얼마 안 나와요. 그리고 요걸로 또 넘어왔을 때 이것도 데미지가 좋아졌다면은 유지력이 얼마 안 돼요. 예, 마법공학 교류 발전기, 이게 평타에도 터지고 실명에도 터지고 다 터지게 좋게 바뀌었어요. 예전에 이제 리볼버라고 보면 돼. 원래 이제 평타에만 터진다면 이제는 이제 실명에도 터진단 말이죠. 이런 식으로. 이게 저도 가봤지만은 데미지 잘 나옵니다. 근데 요거를 갔을 때 문제가 뭐다? 피통이 아직도 1171입니다. 우리가 예전에 리안드리를 갔을 때는 그래도 한 1500, 1600, 1700 레벨 비례로 2000 가까이는 뛰어 올랐단 말이야. 근데 루비 수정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게 피통이 너무 적어. 거기에다가 방마저도 안 올라갑니다. 방마저는 뭐 우리가 앞전에 해놓은 게 있으니까 팔공보호대 가던 대로 간다고 쳐. 근데 이 다음에 요거를 가기에는 방어력도 턱없이 모자라. 뭐 지금은 이제 스택을 안 쌓았으니까 존야를 사서 존야 산 기준으로 보도록 할게요. 레벨을 서서히 올리면서 11레벨 기준으로 볼게요. 또 11레벨 때 뭐 요렇게 나왔다고 치면은, 자, 이제 1700입니다. 이게 루비 수정 하나 더 샀는데도 불구하고 1700이에요. 이거를 판다? 1600입니다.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 원컵 납니다 그냥. 그래서 라인전 단계에서도 되게 애매해졌고, 중간중간에 이제 정글러가 개입한 소규모 한타에서도 그러니까 이득을 취하기가 좀 많이 애매해졌습니다. 예전과 같은 그런 double kill, triple kill 각이었다면 이번 시즌에는 그냥 신화급을 먼저 욕심을 내면은 1kill, 2kill에서 그치게 되겠죠. 그런 사태를 여러분들도 겪어보셨을 거예요, 이번 시즌 게임 하시면서. 자, 일단은 확실한 거는 리안드리의 고뇌는 안 갈게 <laughs> 라인전 단계에서 못 가는 게 눈에 훤히 보이죠? 피통이 안 올라가요. 안 올라가기 때문에 그냥 이거 가면은 원콤 나는 거예요. 데미지가 그렇다고 해서 이게 많이 들어가냐? 많이 들어가는 것도 아니에요. 왜?
그거 좀 따가울 거야.
현재 상대의 체력 퍼센트 비례 데미지이기 때문에 라인전 단계에서 이거를 먼저 가도 얘들 어차피 피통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또 잘 안 가게 되고, 이게 패시브가 둘 다 쿨감이라서 요거 두 개를 잘 보고 가야 돼. 패시브라서 이것도 안 가는 것도 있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비교를 했을 때 좀 순차적으로 좋았던 거는 균열생성기가 좀 좋았고, 그 다음에 루덴이 좀 좋았고, 그 다음이 밤수, 그 다음이 리안드리, 뭐 요런 식으로 손이 좀 많이 갔어요. 요 순서대로. 그 순서대로 손 좀 많이 갔고, 여러분들이 갈 때도 그 순서대로 좀 게임하기가 수월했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가기에도. 자, 그리고 여기에서 또 여러분들이 여기에서만 답을 찾으려고 하니까 안 나오지. 그래서 뭐 크라켄 이번에 다른 AD 아이템들 이런 거 좀 좋은 거 좀 많이 나왔던데? 아, 뭐 태블망 이거 좋아졌네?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또 신화급에서 이걸 답을 찾으려고 해. 그러니까 어떻게 된다? 신화급 기본 패시브에 스킬 가속 붙어있지, 이거는 공속 붙어있지, 주문력이 모자라서 기본적으로 데미지가 안 나오게 돼요. 기본적으로 데미지가 안 나오게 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아, 이번 시즌 티모 전망 왜 이렇게 힘드냐, 근데 여러분들은 밸런스가 안 맞다는 거는 알고 있지만서도 밸런스를 맞추려고는 안 했습니다. 자, 여기에서 제가 해답을 드릴게요. 자, 지금부터가 이제 해결편입니다. 앞서 말한 게 여러분들의 맹점을 제가 콕 짚은 거고, 자, 우리가 이번 시즌 가야 될 거는 일단은 우리가 해야 될 게 뭐야? 라인전 단계에서 밸런스를 맞춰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아이템을 어떻게 가야 돼? 상대가 AD다. 그러면 내가 주문력이랑 필요한 게 주문력이랑 방어력이에요. 그러면은 이거를 신발로 채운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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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우리는 마관신 고정으로 항상 해왔어요. 고정 마관, 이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고정 마관, 이게 있고 없고 차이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상대가 AD 기준일 때 팔목보호대에다가 이 전설급 아이템 여러분들도 다들 읽어보셨을 테지만, 참고로 지평선의 초점에는 티모 버섯이 안 터집니다. 여기도 적혀 있어요. 소환물이나 이동 불가 효과가 없는 덫은 이 효과를 발동시키지 않습니다. 덫 자체가 버섯이고 이동 불가 효과가 없기 때문에 티모의 버섯은 이동 방해 효과지 이동 불가 효과가 아닙니다. 티모의 버섯은. 그래서 안 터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갈 일이 없고, 다른 거를 읽어볼 때 우리가 뭔가를 탁 보면서 느끼는 게 있어. 아, 이거 뭐야? 체력 퍼뎀. 체력 퍼뎀이 붙어있는데 3,000원이야. 근데 여기에서 불태우면서 방마저까지 올려주네? 와, 이거 뭐야? 한번 눌러봤는데 하이템 구성이 와우. 우리가 필요한 밸런스 균형만 탁탁 구성이 돼 있어요. 자벨에다가 책에다가 지팡이에다가 값싼 코어 합성 비용. 이거 하나 가면은 체력이 2000이에요. 2000가량이에요. 2000가량. 이거 하나만 가면은 2000가량입니다. 이게 바로 전 시즌 리안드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시즌을 플레이를 하면서 좀 대체해줘야 될 게, 이전의 리안드리는 잊어야 됩니다. 이제 리안드리는 쿨감 올려주면서 체력 퍼뎀인 마나통 올려주는 아이템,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이 앞전에 체력 올려주면서 막 체력 퍼뎀 올려주는 그런 아이템이 아니라 그거는 이제 이걸로 바뀌었다고 보시면 돼요. 악마의 포옹. 악마의 포옹 이거 바뀌었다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렇게 사실상 가야 돼요. 라인전에서 이렇게 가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내셔를 가던가, 그 다음에 전설급 중에서 하나 골라가던가. 근데 저는 전설급을 아싸리 한 3코어나 4코어 때쯤에 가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평균적으로 5코어는 좀 너무 늦는 감이 있을 수도 있어. 근데 그것도 뭐 케이스마다 다 다른데 상황별로 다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판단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거고, 평균적으로는 한 3, 4코어가 제일 가기가 효율이 좋아요. 왜? 일단은 내셔 이렇게 가고 우리가 존야까지 뽑았다 칩시다. 그럼 이제 지금 3코어잖아. 4코어째로 뭘 뽑을까? 보통 우리가 리안드리 내셔 나오면은 존야 3코어로 띄우고 4코어째로 뭘 갔어? 마관을 올릴지 아니면은 마저를 두를지 아니면 주문력을 더 올릴지 그거를 고민을 했었잖아. 근데 이 타이밍 때 우리가 신화급 이라는 아이템이 생겼는데 여기 가만 보자. 아이고야, 이거 기본 지속 효과로 가지고 놀면 되겠네. 굳이 마관템을 골라서 갈 필요가 없단 말이야. 여기서 이제 우리가 굳이 요거를 갈 필요가 없단 말이야. 이게 신화급보다 비싸요, 라바돈이 지금 보면은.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보고 좀 뭔가를 보고 느껴야 돼요. 아, 이걸로 효과를 우리가 덧입히는 거구나, 더 부과시키는 거구나. 약간 이제 조미료 같은 거예요, 조미료. 마지막에 첨가하는 첨가제 같은 느낌으로 우리가 가주면은 요 4개 중에서, 자 봐봐요. 요거는 흡혈에다가 매초 퍼센트 추가 피해에다가 고정 피해까지 들어있고 퍼센트 마관. 자, 이거 퍼센트 마관. 그리고 이거는 쿨감. 근데 이거는 어둠의 수학자 효과고, 이거는 리안드리곤의 체력 퍼뎀. 체력 퍼뎀에다가 마나까지 올려줍니다. 그리고 스킬 가속. 이거는 고정 마관에다가 우리가 마나통 올려주고 주문력 올려주고 루덴 효과. 뭐 그래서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아, 내가 마관이 필요한데 근데 상대가 좀 얄팍한 마법 저항력을 둘렀다. 그러면 고정 마관이 좋겠죠. 고정 마관이랑 이제 퍼센트 마관이랑 얼추 섞어서 가면은 더 좋을 때가 있고, 그건 제가 앞전에 또 설명을 드렸었기 때문에 나중에 또 필요하신 분들은 질문하시면 제가 답변해 드리도록 하고, 그런 것들로 우리가 고정 마관을 올릴지 퍼센트 마관을 올릴지 그거를 결정하면 되고, 그 다음에 이 스킬 가속에 대해서는 또 이제 우리가 몇 가지 생각해야 되는 게, 지금 현 상황에서 게임을 하면서 아, 내가 뭔가 스킬을 자주 써야 될 것 같다, 버섯을 좀 많이 깔아야 될 것 같다, 그런 상황이면은 우리가 이 리안드리의 고뇌라던가 혹은 이제 밤의 수학자, 그리고 이 둘 중에서 뭘 고르는 게 더 나을지는 상대가 뚱뚱이들이 많다 그러면 리안드리 고뇌 나쁘지 않아요.
경찰 다녀오겠습니다.
체력 퍼뎀이니까. 근데 밤의 수학자는 상대가 좀 암살자들 많을 때 가면은 좀 좋고, 피통 올려주면서 스킬 가속까지 올려주는데 이제 폭딜까지 들어가니까 순간적인 폭딜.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아이템을 좀 유동적으로 가는 법을 여러분들이 이번 시즌은 알고 가셨으면 합니다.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만 해줘도 뭐 조만간에 또 플레이 영상이 올라갈 거지만 인게임에서도 플레이를 많이 해봤어요. 제가 해본 결과 역시나 좋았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이런 식으로 가는 게 효율이 남달랐어요. 남들처럼 뭐 신화급 1코어, 2코어 이렇게 가는 것보다 훨씬 더 좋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빠른 시일 내에 영상 또 업로드 되면은 그걸로 또 보고 연습하시면 될 것 같고, 이번 영상은 대체적으로 영상 길이가 좀 짧을 겁니다. 왜냐하면은 개념으로 여러분들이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승부를 봐야 되는 시즌이라서 개념 설명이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아요, 이게. 제가 이 영상에서 했던 말을 여러분들은 다시 한번 돌려보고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다시 한번 적용해보고 그렇게 해서 원하는 아이템 트리 타면서 게임 재밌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다른 티모 학개론이랑 좀 다르게 빠르게 마무리를 짓도록 하죠. 여러분, 빠이빠이.